글로벌 아이돌 그룹 블랙핑크가 올해에 이르러서도 그들의 핑크빛 영향력으로 전 세계를 사로잡았다. 이천이십삼 년에 접어들면서 블랙핑크의 네 멤버인 제니, 리사, 로제, 지수는 화두의 주인공으로 등장하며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다. 먼저 제니는 작년 오월에 방탄소년단의 뷔와의 열애설이 떠올랐고 이미 일 년이 지난 지금에도 여전히 의혹이 끊이지 않고 있다. 소속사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아티스트의 사생활은 확인할 수 없다는 입장을 취하고 있지만 목격담들은 제니와 뷔가 함께한 모습을 자주 보여주고 있다. 작년에는 제주도에서의 데이트 사진이 포착되기도 했고 이어지는 오월에는 파리에서의 투샷이 공개되며 팬들을 놀라게 했다. 특히 제니는 뷔와의 데이트 사진에 대해 공식 입장 대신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비슷한 착장의 사진을 올려 열애를 간접적으로 인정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다. 로제 역시 작년 사월에 배우 강동원과의 열애설로 논란이 되었다. 두 사람은 비슷한 의상을 입고 함께 이벤트에 참석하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열애설이 제기되었으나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여전히 사생활은 확인 불가라는 입장을 유지하며 관련 루머를 해명하지 않았다. 리사는 최근 재벌 집안 넷째 아들인 프레데릭 아르노와의 스캔들로 눈길을 끌었다. 프레데릭 아르노는 세계 부호 이 위에 이름을 올린 부호로 스위스 럭셔리 시계 브랜드 씨이오이며 루이비통 모에네시 엘비엠에이치의 회장인 베르나르 아르노의 아들이기도 하다. 미국 엘에이 콘서트를 관람하거나 리사와의 사진을 자랑하는 등 인스타그램에서 블랙핑크와의 교류를 과시한 프레데릭 아르노와의 열애설이 떠돌았다. 그러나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이에 대해 어떠한 입장도 제시하지 않았다. 지수는 최근 칠 세 연상의 배우 안보영과의 열애를 공식적으로 인정하며 열애설의 새로운 주인공이 되었다. 두 사람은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다고 밝히면서 서로를 조금씩 알아가고 있다고 밝혔다. 이는 지수가 솔로 활동뿐만 아니라 블랙핑크의 일원으로서도 강력한 팬 기반을 갖고 있어 국제적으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이와 함께 블랙핑크의 멤버들의 열애설은 그들의 소속사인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대응에 따라 관심을 모으고 있다. 열애를 인정하는 K팝 아이돌은 그리 흔하지 않기 때문에 이들의 행동은 더욱 눈에 띄며 논란이 되고 있다. 미국 씨엔엔은 지수가 안보영과의 열애를 인정했다는 것은 한국 연예계의 특이한 현상으로 K팝 스타들의 사생활은 보통 비밀로 유지되지만 이번에는 다르다고 보도했다.
이와 비슷하게 비비씨는 지수는 K팝 산업에서 열애를 공개한 가장 유명한 K팝 스타 중 하나가 되었다고 분석하며 이례적인 상황임을 강조했다. 더욱이 이번 사건은 리사의 재계약 여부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며 블랙핑크의 멤버들의 열애설은 그들의 미래 활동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변수로 작용하고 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는 블랙핑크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계약이 만료될 예정이며 이로 인해 그들의 활동 방향과 미래에 대한 예측이 국내외에서 화두로 떠오르고 있다.